먼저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. 네, 경기도의회 더불어민주당 대표의원 염종현입니다. 천삼백사십만 경기도민 여러분, 그리고 팔십칠만 부천시민 여러분, 어, 지난 이천십팔 년도는 어, 그야말로 다사다난했고 격동의 한 해였습니다. 이제 그 이천십팔 년을 보내고 희망찬 이천십구 년 어, 기해년을 맞이했으면 늦었지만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, 간에 두루 어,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기대하겠습니다. 어, 이천십구 년 어, 대단히 경제가 어렵다고 하고 어, 또 체감 경기도 어, 사실 대단히 어렵습니다. 그러나 아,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어, 또 한반도 어, 평화와 아, 그리고 남북 화해를 통해서 어, 한반도가 하나 되고 어, 또 경기도가 하나 되고 그래서 부천이 하나 되는 그러한 한 해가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아, 부천 시민 여러분 모두 가슴에 절절한 음, 그러한 희망과 간절한 소망이 있을 텐니다. 아, 이천십구 년도에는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어, 그래서 경기도민과 부천 시민이 더불어 잘 사는 그러한 이천십구 년도 되기를 기대하고 저 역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